제 고향은 부산입니다. 지금은 상경해서 서울에 살고 있지만 저희 부모님과 친구들은 아직도 부산에 살고 있는데요. 저번 주 금요일 갑자기 고향 친구 영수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.
마, 내 일 있어가지고 오늘 서울 간다잉.
왜 우는데?
내 오늘 입사 동기들이랑 술 한잔 하기로 했다. 너희 집에서 자고 가도 되지?
꺼져. 나도 오늘 집들이 가야 된다고.
아, 뭔데? 안 들린다. 아, 문 열어준다고 고맙다. 근데
그렇게 그날 저녁 저는 신림에서, 친구는 신도림에서 각자 불금을 즐겼습니다. 근데 그날따라 유난히 분위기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술을 꽤 많이 마셨어요.
마, 니 집에 언제 가는데?
아직 모른다.
난 끝났다. 어디고? 빨리 온나.
아, 좀.
저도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난 거라 영수에겐 미안하지만 빨리 집에 가고 싶진 않더라고요.
내 택시 탄다. 집 어딘데? 좌표.
마포구 고무 고무로 삼육 일팔일팔.
이 번. 오케이.
그렇게 영수는 저희 집에 무사히 도착했고 저도 더더욱 마음 편히 술자리를 즐겼습니다. 근데 한 두 시간쯤 지났을까요? 새벽 두 시가 훌쩍 넘어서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.
여보세요?
어, 류희연 씨 되시죠?
네, 누구세요?
전화를 건 사람은 경찰이었습니다.
지금 친구분이 갇혀있다고 신고가 들어왔습니다.
네?
지금 친구분이 한 시간째 집 밖에서 떨고 있다고 하는데요. 빨리 집으로 오셔야 할 것 같은데 일단 현관문 비밀번호가 어떻게 되세요?
세상에, 이게 무슨 일인가요? 술김에 이게 정말 실화인지 판단은 안 되는데 일단 경찰 아저씨 말은 잘 들어야 할 것 같고요. 친구들한테 말도 제대로 못하고 그대로 뛰쳐나와 택시를 탔습니다. 얼마나 놀라는지, 무슨 정신으로 집까지 갔는지 몰라요. 그렇게 헐레벌떡 도착한 집.
마, 니 왜 이제 오는데?
너는 대체 뭔 짓을 했는데 경찰까지 오는데?
니는 내가 이어서 뭔 일을 당했는지 니가 알아!
그렇게 친구가 털어놓은 그날 밤 사건의 진상은 이렇습니다. 세 시간 전 저희 집에 도착한 영수. 술에 취한 데다 피곤하기도 하고 바로 씻고 자려는데 이상하게 담배 생각이 나다 합니다. 근데 또 바깥에 나가기 싫었던 그 녀석. 큰방 베란다를 발견합니다.
보자. 어, 베란다. 여 쓰레빠도 있네. 이마도 여기서 담배 피나?
그렇게 영수는 담배를 피려고 베란다로 나갔고 그 와중에 나름 예의를 갖춘다고 담배 냄새 배일까봐 베란다 문을 닫았습니다. 그리고 거기서부터 일이 터집니다. 저희 집 베란다는 흔히들 생각하시는 아파트 발코니가 아니라 실외기를 두는 용도로 만든 베란다거든요. 그날 밤 영수 눈에는 술기운에 여기가 대궐같이 넓은 발코니로 보였나봐요. 심지어 그 녀석이 봤다는 실내화는 제가 빨래하고 말리려고 내놓은 것이었습니다. 그렇게 호기롭게 밖으로 나가 문까지 대차게 닫아버린 불쌍한 영수.
어, 어, 이거 뭐지? 이거 왜 이라노? 이거 왜 이러지? 이거 문이 안 열리네 이거.
애초에 사람이 출입하려고 만든 데가 아니니 밖에서 문이 열릴 턱이 있나요? 그렇게 영수는 바깥에 갇혀버린 겁니다. 하필 그날따라 빤스바람이었을 뿐이고 그날따라 폰도 거실에 놔뒀을 뿐이고 또 그날따라 저희 집 오 층 건물 꼭대기였을 뿐이고
침착하자 영수야. 침착하자. 닌 할 수 있다. 닌 살 수 있어.
친구는 처음엔 일단 절 기다리며 참아봤대요. 그렇게 한 시간.
와, 이거 안 되겠는데. 내 여기서 뭔 일 나면 어떡하지?
직접 방법을 찾아보기로 한 영수. 하염없이 바깥을 내려다봤는데 한참 후에 어떤 학생이 지나가더랍니다.
저기요, 여기요, 여기 사람 있어요. 여기 오 층이요.
친구를 발견한 학생은 일일구에 신고를 해줬고 덕분에 소방관의 경찰관까지 총출동.
어, 그 집 비번이 뭐예요? 기억나요? 여기 친구 집이라 저도 비번 몰라요. 까먹었어요. 아, 그럼 어떡하나? 그럼 그 친구분 전화번호는 뭐예요? 그것도 까먹었어요. 그럼 문을 부숴야 할 것 같은데 어쩌나? 수리비가 한 이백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? 안 돼요. 저 죽어요, 아저씨.
친구의 절규에 경찰 아저씨는 문을 부수는 대신 오밤중에 여기저기 수소문을 하였고 다행히 저희 집 주인 아저씨와 연락이 닿아 새벽 두 시 저한테 연락이 온 겁니다. 그렇게 담배 한 대 피우려다 오밤중 그 조그만 베란다에서 빤스바람으로 덜덜 떨던 제 친구 영수, 지나가던 학생과 소방관 아저씨, 경찰 아저씨, 집주인 아저씨, 기타 등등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이불 속에 눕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. 아참, 다행히도 저랑 영수는 아직도 절교 안 하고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영수야, 보고 있어? 이제 담배 끊어라. 나랑 약속.